역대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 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다윗 언약을 살펴봤고요. 어, 다윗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 언약이라는 것도 우리가 봤습니다. 그 다윗이 좋은 마음도 품고 잘했죠. 그런데 그 잘한 것에 대한 결과로 언약을 맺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이 양떼를 그런 따라다니던 대에서부터 데려다가, 어, 말씀에 그죠? 데려다가 어, 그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셔서 부르셔서 왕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였죠. 그러니까 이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 언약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나와, 나오셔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은혜의 언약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이지, 우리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가 잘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이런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먼저 생각하면 그 다음에 우리의 행동도 좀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조건을 먼저 생각해버리면 뭔가 이렇게 좀 억눌려요. 그죠? 억눌리고 내가 잘 못하는 것만 자꾸 생각나고, 어, 그럼 또 이렇게 기도 죽고 기가 죽고 자신감도 좀 사라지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조건이 아니라 은혜다. 내가 구원받은 것도 은혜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 게 중요하겠다 싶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이야기들인데요. 그 언약을 맺어, 맺게 됐던 그 뒷 이후의 이야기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오늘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에서 설명하는데요. 이게 다 결국은 다윗이 전쟁에서 이긴 이야기입니다. 승전의 이야기를 이렇게 세 장에 걸쳐서 언약 이후에 일어났던 일들이 바로 승전이죠. 승리였죠. 그래서 블레셋, 모압, 소바의 하닷 에셀, 에돔, 암몬, 아람, 이들이 계속 이렇게 적군들이죠. 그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왜 언약 이야기, 언약 이야기의 이후에 이 승전을 기록했고 또 승전의 일들이 일어났을까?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은혜의 언약을 맺어주신 이후에 언약은 하나님께서 또한 성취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참 놀라운 것 같아요. 언약을 맺어주신 것도 하나님이시요, 언약을 성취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월요일 말씀인데요. 역대상 십칠 장 팔 절을 보시면 이런 약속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이기게 하겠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냥 너 힘들지 하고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약속의 구원이죠.
너는 패배고 어, 또 절망이고 사망의 인생이지만 내가 너를 건져주어 너에게 소망을 약속하시는 게 구원 아닙니까? 근데 그 구원의 소망을 이루시는 것도 오직 하나님께서, 전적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은혜의 역사죠. 성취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래요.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 믿는 거예요. 어렵지만 힘들지만, 아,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은혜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 들어와서요, 역대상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오늘 말씀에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았다 되어 있어요. 항복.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쳤다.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오랜 숙적, 오랜 숙적이었죠. 그런데 다윗, 다윗은 그들에게서 뭘 받아냈다는 거예요? 항복을 받아냈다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근데 다윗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들이죠. 그리고 그 가드와 동네를 빼앗았다. 그 블레셋을 굴복시켰다는 말입니다. 블레셋을 굴복시켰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모압도 치게 되고, 블레셋도 치고 모압도 치고, 굉장한 나라들 아닙니까? 자, 삼 절을 보십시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자, 보면은 소바를 돕기 위해 온 아람까지도 다윗은 전쟁에서 이기게 되는 걸 보게 돼요. 자, 육 절을 또 보세요. 소바 왕도 치었죠. 육 절도 보면 아람까지도 칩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언약을 맺으신 후에 하나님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게 이제 십칠 장 팔 절에 있었던 말씀이죠. 어디로 가든지 정말 이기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네요. 그렇죠? 야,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이기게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셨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뭔가를 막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런 결과만은 아니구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네요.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요, 다윗이 소바의 금 방패와 놋을 빼앗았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져왔다라는 기록이 칠 절 팔 절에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자, 왜 다윗은 전쟁 중에 놋과 어, 그릇, 금을 빼앗아 왔을까? 왜 그것을 빼앗아 왔을까? 팔 절에 보시면, 솔 하반절에 보시면 팔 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 대야와 기둥과 놋그릇을 만들었다. 이후의 이야기죠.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은 성전의 기구들을 말해요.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다윗이 빼앗은 전리품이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쓰는데 사용한다는 것을 이렇게 얘기해 주죠. 오랜 숙적들과 대적들과 전쟁을 벌였던 다윗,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다윗을 이기게 하셔서 승리케 하시고 그것의 전리품들을 취함으로, 보통 다른 나라들은 이제 승리로 취하지만 전리품을 취하는 것은 다윗이 결국 이것이 성전에 건축하는 준비의 과정이었다. 이 전쟁은 성전 준비를 위한 준비의 과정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케 하신, 승리케 하신 이유가 딱 나오죠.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왜 이때 다 승리하게 하셨을까? 다윗의 이러한 아름다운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단지 대적들을 물러내고 내 마음을 시원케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괴롭혔던 그들을 무찌름으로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함도 아니라 다윗의 승, 전쟁의 목적은 성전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자, 다윗의 승리의 소식을 들었던 하맛 왕 도우가요, 다윗에게 와서 선물을 보냅니다. 다윗에게 선물을 보내요. 왜냐하면 이 다윗이 무찔렀던 소바, 예, 소바와 하닷 에셀, 예, 그들은요, 이 하맛 왕 도우와 계속해서 전쟁을 벌이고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이번 전쟁에 소바왕 하닷 에셀을 무찔렀어요. 그러니 이 하맛 왕 도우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보내는데요. 그 선물 또한 금과 은과 놋이었어요. 예. 다윗이 그걸 모으고 있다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딱 드린 거예요. 다윗이 이 전리품들 또 이렇게 이런 선물들을 어떻게 하느냐? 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다 드렸다 그래요. 십일 절을 보세요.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어제 말씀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이 어, 다윗에게 어, 너는 성전 지을 수 없다 그랬어요. 나는 성전 짓고 싶습니다. 주를 위해 어, 정말 성전 짓고 싶습니다. 너는 안 된다. 왜요? 너의 손에 이미 너무 많은 전쟁으로 인한 피가 어, 묻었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 없다.
굉장히 서운할 수 있는 말이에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거부반, 하나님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셨다, 뭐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나는 성전 짓겠다는 이 아름다운 고백을 했는데 주님이 안 된다. 어, 너는 이미 많은 전쟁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셨을 때 우리는 참 이렇게 서운하고 하나님 뭐 이럴 수 있을 왜 나한테는 그러십니까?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다윗을 보시면, 다윗의 이제 행보를 이렇게 보면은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다윗은 비록 성전 지을 수 없구나. 그렇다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준비를 내가 해야지 라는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놀랍죠. 다윗에게는 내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내가 왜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나는 그게 안 됩니까? 라고 하지 않아요. 나는 지금까지 주를 위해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서 주님은 나에게 안 된다고 하십니까? 라고 하지 않아요. 다윗에게는 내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다윗에게 중요한 게 뭐였냐면 정말 성전이었어요. 다윗은 성전이 중요했던 거예요. 예. 저는 되게 놀라웠는데 <laughs> 몇 분도 같이 놀라워하셔서 감사하고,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지어지는 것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하나님, 예, 제가 성전을 지을 수 없다면 성전 지을 수 있는 준비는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야, 이 마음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 계속해서 십삼 절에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제야 이해가 돼요. 그죠? 왜 이기게 하시는지 알겠어요. 저도 말씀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어, 그렇네요. 그리고 우리도 스스로도 야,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믿음 생활을 하는데 내 목적은 뭐지? 그죠? 내 이 목적이, 이렇게 기도하는 목적이 뭐지? 그걸 한 번 더 점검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내 목적대로 되지 않으면 막 서운하고 힘들어하고 자책하고 나는 왜 안 되지? 뭐 이런, 우리 그렇잖아요. 그죠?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뭐가 부족하지? 우리는 그렇게 목적이 있기 때문, 있기 때문이죠. 근데 야, 이게 목적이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다윗처럼 하나님이 목적이야. 하나님이 목적이라면 사실은 내 기도가 좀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죠? 하나님이 목적인데 안 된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하나님 뜻에 맡겼는데 하나님 하면서 나가면 되는데, 우리는 항상 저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왜요? 막 이렇게, 그죠? 왜 막 왜 안 되는 겁니까? 왜 아직도 막 막 왜 막 이렇게 하니까 계속 이렇게 마음이 부글부글거리고, 우리 그렇잖아요. 막 속상하고 서운하고 삐지고 하나님 앞에 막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을 보면서 야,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 나도 다윗과 같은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위한 그 마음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괜찮겠다 생각도 들어요. 그죠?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그럼 제가 성전 준비할게요. 재료 준비할게요. 이러면 전혀 문제도 될 것도 없고 했을 텐데 라는 생각도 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과 내 마음이 이렇게 아름답게 통할 수 있도록, 그죠? 아름답게 통하는, 그냥 척척척 통할 수 있는 어, 그런 연합되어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의 그런 그 색깔과 내 마음의 색깔도 하나님의 색깔과 일치할 수 있는, 완전히 일치할 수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비슷하게, 하나님이 파란색이면 나도 좀, 좀 하늘색처럼 이렇게 좀 비슷하게 가면서 좀 하나님의 마음과 좀 맞춰서 가는 것. 그런 것들이 이제 기도의 시간이 그런 것 같고요. 말씀의 시간이 그런 게 색깔을 맞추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믿음 생활 계속 한다, 이렇게 계속해서 꾸준히 하고 계시잖아요. 어, 그런 걸 통해서 우리의 색상이 좀 더 하나님의 색깔과 좀 비슷해지고, 어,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는 완전한 색깔이 되겠지만 그래도 비슷해져가는 어, 색상으로 같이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해되시죠? 네, 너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